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오십일 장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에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육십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리시고 흩으시고 우리에게 노하셨으나 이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님께서 땅을 흔드시고 갈라지게 하셨으니 이제는 갈라지고 깨어진 틈을 메워 주시어서 땅이 요동치 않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에게 곤란을 겪게 하시고 포도주를 먹여 비틀거리게 하셨습니다.
활을 쏘는 사람들에게서 피하여 도망치도록 깃발을 세워주시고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의 오른손을 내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크게 기뻐하면서 뛰어놀겠다. 내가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겠다.
길르앗도 나의 것이요 므낫세도 나의 것이다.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쓰는 투구요 유다는 나의 통치 지팡이다.
그러나 모압은 나의 세숫대야로 삼고 에돔에게는 나의 신을 벗어 던져 그것이 나의 소유임을 밝히겠다. 내가 블레셋을 격파하고 성전가를 두르겠다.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리고 가며 누가 나를 에돔까지 인도합니까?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내버리신 것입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함께 나아가지 않으시렵니까?
사람의 도움이 헛되니 어서 우리를 도우셔서 원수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승리를 얻을 것이다. 그가 우리 원수들을 짓밟을 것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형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전체적인 내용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패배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이길 수 있습니다 하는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전쟁 때. 그리고 또 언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전쟁에서 이겼을 때일까요? 아니요. 패배했을 때. 그렇죠? 네, 그럴 때 이제 하나님이 안 계심을 처절하게 느낄 때 이제 부른 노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인간의 노력이 다 헛되다, 이런 말씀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 말은 계속 많이 나오는 말이죠. 오늘 우리의 삶의 인생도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만 승리할 수 있다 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계속해서 지금 상태가 안 좋은 상태를 표현하는데, 심지어는 그냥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정도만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버리시고 하나님께서 흩으시고 하나님께서 노하시고 이런 표현들을 해요. 그래서 전쟁에 졌을 때 하나님이 화나셨어, 하나님이 노하셨어, 지금 이런 표현들을 하고 있죠. 자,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내버리시고 흩으시고 우리에게 노하셨으나 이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표현하죠. 하나님께서 화나신 내용을 세 가지로 표현하죠. 내버리시고 흩으시고 노하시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상태라고 표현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강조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주님께서 땅을 흔드시고 갈라지게 하셨으니 이제는 그 갈라지고 깨어진 틈을 메워주시어서 땅이 요동치 않게 해 주십시오. 마치 지진이 일어나서 막 땅이 갈라지고 그래서 모든 것들이 막 그 안으로 빠져들고 이런 모양들을 말을 하죠. 그걸 누가 메꿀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흔드시고 하나님께서 갈라지게 한 것을 누가 메꿀 수 있겠어요? 우리의 힘으로 메꿀 수 있으면 이런 기도 안 하죠. 메꿀 수 없다는 걸 잘 아는 거죠. 그래서 갈라지고 메워진 틈을 메워주셔서 땅이 요동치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 자신들을 좀 잘 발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살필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가 좀 갈라지고 흔들리고 그런 상태, 요동하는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 요동치 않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실제적인 전쟁들을 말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인간관계의 문제라든가 또 이렇게 사업의 문제라든가 또 이렇게 가족들의 문제라든가 이럴 때도 그래요. 특별히 어떤 일이 벌어지지 않아도 내 마음속이 막 갈라지기 시작하면, 내 마음들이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막 걷잡을 수 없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늘 겪는 문제 중에 하나가 이 불안과 두려움의 문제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자연에 대한 것들도 마찬가지지만은 내 마음속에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 것보다도 내 마음속에서 그런 마음을 갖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다 잘못되고 다 힘들게 느껴지고 다 고통스럽게 느껴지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가 살필 수 있는 것은, 아, 내 마음마저도 내 것이 아니구나, 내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야만 가능하구나 하는 것들을 느끼는 자리가 되는 것이죠. 오늘 시편의 말씀 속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이런 겁니다. 너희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안 돼. 이런 뜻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막 흔들리는 상태 속에서 나는 이제 죽을 것만 같아. 나는 도무지 안 돼. 나는 이제 모든 것이 절망이야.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 이런 양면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자, 삼 절 말씀에서도 우리들이 겪는 곤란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에게 곤란을 겪게 하시고 포도주를 먹여 비틀거리게 하셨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내용에서 쭉 강조하는 것이 우리가 겪는 고난 자체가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는 내용이에요. 그렇다고 이게 그럼 하나님에 대한 원망입니까? 아니에요. 원망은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것에 대한 불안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이런 상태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표현, 이런 내용을 말하는 것이죠. 사실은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은 상황을 느끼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 나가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옛날부터 이제 철학자들과 또 이제 신학을 연구하시던 분들이 이야기할 때 그런 표현을 해요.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은 것들을 느끼는 상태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생각해 보면은 말이 안 맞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 이렇게 표현하는데 살펴보면 이 말이 또 현실적으로 맞게 됩니다. 내가 외롭고 내가 불안하고 내가 힘들고 이것이 하나님이 안 계신 상태로 느끼는 상태죠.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는 상태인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의 의미를 생각할 때 내가 이렇게 기도하니까 이렇게 응답되었어, 이것만 신앙이 아니라 어떤 때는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상태, 혹은 우리가 정말 잘 판단을 못해가지고 하나님과 관계없는 것처럼 사는 상태, 이것도 결국은 하나님에게로 가는 길이죠. 하나님에게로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뭐 정당화시킬 필요는 없어요. 내가 지금 신앙생활 안 하는 건 하나님께 가기 위해서 신앙생활 안 하는 거야. 이런 논리는 안 되고, 내 삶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좀 힘든 상태에 있을 때도 아, 이것도 하나님께 가는 길이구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러니까 삼 절까지의 상태를 고백한 다음에 사 절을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활을 쏘는 자들에게서 피하여 도망치도록 깃발을 세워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인도해 주십시오. 한마디로 말하면 도망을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여호와의 깃발이 보이는 거죠. 여호와의 깃발이 보이면 그쪽으로 우리가 함께 나갈 수 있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 여호와, 여호와라는 이름을 붙이는 게 많잖아요. 그렇죠? 여호와 샬롬, 여호와 라파 이렇게 붙이는 말들이 많잖아요. 여호와 이레 이렇게 붙이는 말 중에 하나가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가 있잖아요. 이게 바로 깃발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깃발. 그러니까 여호와의 나의 깃발이란 말이 이제 어떤 뜻으로 쓰냐면은 여러 가지로 쓰는데, 우리로 말하면 전쟁을 할 때 어느 지역을 점령했을 때 깃발을 꽂았을 때에도 승리하는 의미를 상징하는 것이죠. 또 여호와의 깃발이라는 말을 썼을 때 그것이 우리가 올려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는 걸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승리와 관계된 것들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깃발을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기를 또 바라는 말씀을 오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오른손을 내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바라는 말을 응답하여 주십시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사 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있었다면 오 절부터는 간절하게 하나님께 도와주시기를 바라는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나온 내용들이 되게 인상적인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 이런 것을 가지고 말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읽어보면은 육 절부터 팔 절까지가 승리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승리. 그래서 지명들이 쫙 나오는데 이 지명이 다 이스라엘과 관계된 지명이냐? 그건 아니에요. 이스라엘과 관계된 지명도 있고 그 다음에 적군과 관계된 지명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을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는 표현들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자, 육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크게 기뻐하면서 뛰어놀겠다. 내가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겠다. 길르앗도 나의 것이요 므낫세도 나의 것이다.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쓰는 투구요 유다는 나의 통치 지팡이다. 그러나 모압은 나의 세숫대야로 삼고 에돔에는 나의 신을 벗어 던져 그것이 나의 소유임을 밝히겠다. 내가 블레셋을 격파하고 승전가를 부르겠다. 그렇게 표현하죠.
하나님께서 기뻐 뛰놀겠다. 하나님께서 전체를 주관하고 통치하고 하나님의 권한 안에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칠 절 말씀은 이스라엘과 관계된 지명들입니다. 길르앗도 나의 것이요, 므낫세도 나의 것이요, 그 다음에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쓰는 투구, 유다는 나의 통치의 지팡이. 열두 지파가 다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네 개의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은 모든 지파에 관계된 것이 바로 다 내 영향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근데 여기서 뒤에 나오는 말씀들, 팔 절 말씀들은 이 사람들이 주로 싸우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생각해보면 전체 막 넓은 세계 속에 바라보면은 나중에, 나중에 이제 세상들이 좀 바뀌기 시작할 때는 아시리아가 쳐들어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바빌론이 쳐들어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페르시아가 쳐들어오기도 하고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만은 다윗 시절의 이야기로 보면은 그렇게까지 광범위하지가 않아요. 광범위하지가 않고 이제 가장 근접하게 나타난 사람들이 블레셋, 그 다음에 에돔, 그 다음에 모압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럼 그런 나라들은 지금 생각하면은 되게 조그마한 나라들이에요. 엄격히 말하면. 근데 이스라엘도 조그만 나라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은 가장 이스라엘 주변에 바짝 붙어있는 나라들이 늘 위협이 되는 거죠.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전쟁하면 누구하고 싸워요? 맨날 일본하고 싸우죠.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가까운 쪽과 싸우는 것이죠. 근데 왜 중국까지는 안 싸웠죠? 중국은 너무 커가지고 우리가 다 감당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관계들이 맺었던 것처럼 여기에 나오는 이제 모압, 그 다음에 에돔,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블레셋 이런 나라들은 가장 주변에 있는 가까운 나라들이죠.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좀 나오는 나라가 이제 아람 군대라고 표현할 때 시리아가 나오고, 시리아는 큰 나라였던 것이죠. 그 당시 입장에서는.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을 말하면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모압을 나의 세숫대야로 삼겠다 이렇게 표현하면은 하나의 도구로 여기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구로 여기겠다라고 생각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좋은 상태인 걸 말하죠. 그 다음에 에돔에는 나의 신을 벗어 던져 그것이 나의 소유임을 밝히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금도 가끔 이제 중동 지역에 어떤 이제 정치적인 이슈가 벌어진다든가 문제가 벌어진다든가 할 때 신발 던지는 게 되게 많이 나와요. 상대방은 신발 던지는 게. 근데 이 신발 던지는 것 자체가 그 사람에 대한 모욕 같은 걸로 지금 보통 쓰더라고요. 그러나 이제 우리식으로 말하면 어떤 사람, 어떤 정치 지도자들에게 못마땅한 것들을 표현할 때 신발을 던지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게 아주 하루 이틀에 나오는 그런 풍습이 아니라 되게 오래된 풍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말하면서 한마디로 너희들을 수치스럽게 하겠다. 그래서 나의 것으로 표현하겠다. 내가 이기게 하겠다. 이런 표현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도 그런 말씀, 그 지난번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시편을 읽다 보면은 전반부와 후반부가 막 온도가 다르잖아요. 막 전반부는 너무 힘들어서 굉장히 차갑게 느껴진다면은 뒤에는 막 승리해가지고 막 뜨겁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앞뒤가 이렇게 연결되는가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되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렇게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상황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너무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실 것을 소망하면서 부르는 노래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런 느낌이 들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의 모든 나라들은 내 것이다. 통치자고 지팡이고 나의 것이고 이렇게 표현한다면 적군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다 나의 도구로 만들겠다. 박살내버리겠다. 이렇게 표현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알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지금 육 절부터 팔 절까지 그렇게 말씀을 했다면 구 절부터 다시 하나님의 도와주심을 또 바라고 있는 내용이 나오죠. 하나님이 안 도와주면 우리 어떻게 해요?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리고 가며 누가 나를 에돔까지 인도합니까? 십 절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내버리신 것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시렵니까? <clears throat> 이 내용을 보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상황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펀펀이 져요. 계속 싸울 때마다 집니다. 그럴 때 이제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 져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 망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 왜 가만히 계세요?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성경을 읽을 때 이제 어떤 말씀들을 내가 그냥 편한 대로 끌어쓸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상황에 맞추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사례들이 있죠. 그래서 어떤 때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여호와임을 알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너희가 강에 발을 담그도록 하라. 그래서 그곳에 굳게 섰을 때 물이 갈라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해요. 그것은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미션이 다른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가 다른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셔요. 상황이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그리고 전쟁에서는 계속 지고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기도가 뭘까요? 하나님께 부르짖을 게 뭘까요? 왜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이런 뜻이죠. 네, 그럴 때 이제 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침묵을 느낄 때가 있죠. 하나님의 침묵을 느낄 때가 있죠. 기도를 안 하시면 하나님의 침묵도 잘 몰라요. 근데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의 침묵도 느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침묵이라는 게 우리가 뭐 그 좋은 뜻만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하나님이 아, 내버려 두시네, 뭐 범죄도 괜찮으시네, 하나님이 다 용납하시네 이런 뜻이 아니라 정말 우리는 간절한데, 우리는 정말 힘든 상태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것 같은 상태, 이게 우리를 굉장히 힘들게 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럴 때 이런 기도를 하세요. 오늘 여기서 나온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누가 나를 에돔까지 인도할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나갑니까? 하나님 우리 내버리신 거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을 겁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기도가 나오는 것이죠. 어떻게 생각하면 그냥 평범하게 생각하고 우리의 생활 속에 생각하면은 아니 뭔 믿음이 이래, 하나님 보고 왜 가만히 있냐고 막 따지고 이게 말이 돼? 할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처절하게 힘든 상황 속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을 때 우리는 이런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의 내용들은 문장을 따지기 전에 우리가 드리는 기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우리가 드리는 찬송이다. 정말 왜 하나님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그때 이 말씀으로 함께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바라는 말씀, 우리 십일 절 말씀, 십이 절 말씀 같이 있습니다. 사람의 도움이 헛되니 어서 우리를 도우셔서 원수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승리를 얻을 것이다. 그가 우리의 원수들을 짓밟을 것이다. 아멘. 오늘 여기서 십일 절 말씀에서 강조하는 게 이런 말이 나오죠. 사람의 도움이 헛되니 라는 표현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사람들한테 도와, 사람들이 도와줄 수 없다 뭐 이런 뜻도 되겠습니다만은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라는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예요. 우리도 한번 생각해보면 어려운 일이 벌어지면 누가 우리를 도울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뭐 법적인 문제가 벌어지든지 의료, 의료적인 문제가 벌어지든지 그런 문제가 벌어지면 맨 먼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누가 이런 일들을 잘할까, 누가 이런 일들을 잘 고쳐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그런 것들이 헛되다는 것을 알아요. 그리고 나서 간구하는 것이 하나님께로만 도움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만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는 것이 바로 임마누엘 신앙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신앙이죠. 십이 절 말씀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우리 자신을 살펴봅시다. 매일 기도하잖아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겪고 있는 현실적인 어려움들을 벗어나기 위해서 기도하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느끼고 있는가, 이 문제를 오늘은 좀 살폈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일이 벌어질 때에도 왜 어려운 일이 벌어지는가 생각하면은 하나님과의 친밀함, 그리고 사실은 하나님이 침묵할 때 하나님께서 편들어주지 않을 때가 대개는 언제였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멀리 있었을 때죠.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정말 우리가 죄가 문제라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중요하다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근데 생각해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그거예요. 뭐예요? 가까이 있어라.
하나님께 근접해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에 가까이 있도록 하라. 이걸 원하신다면 우리는 마땅히 그렇게 궤도를 수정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오늘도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모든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사람을 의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만 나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 이런 기도를 드리시고 그 안에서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함께 모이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서 뭔가 이루어지지 않고 내 뜻과 다를 때 많은 고민을 합니다. 특별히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하시지 않은 것 같은 순간에 우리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불안과 우리의 두려움과 우리의 절망을 거두어 버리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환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교를 하는 선교사님들에게 함께 하셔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말씀을 담대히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현실적으로 겪는 어려움들, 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적응의 문제들 다 도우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투병 중인 식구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뜻대로 우리가 고침받게 하여 주시고 또 힘든 가운데서도 통증을 줄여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장기적인 치료를 받는 자녀들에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 가운데에서 고침받고 나를 고치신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는 식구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도우시는 은혜와 능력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절기 고난주간을 겪게 되는데 주님의 순종과 주님의 고난을 마음속에 새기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복음 증거 감당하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한 영혼을 구하는 일에 마음을 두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복음 증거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함께 모여 우리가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 몸된 교회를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을 맞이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가 잘 준비하여서 하나님께 영광되고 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성령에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남과 북이 분리되어 있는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피차의 이익들만 생각하는 시기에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셔서 평화를 도모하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을 찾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복할 수 있는 남북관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나라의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전반에 있어서 많은 갈등과 대립과 또 혐오가 있습니다. 아버지, 이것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잘 나눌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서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시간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기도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